찍었어? 이번에 보여드릴 기능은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인데요. 지난번 그랜저 차량에서 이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 광고를 찍었었는데 굉장히 핫했어요. 그래서 와이프분이나 딸이 굉장히 화를 내고 이랬는데 아빠가 옆에서 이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 버튼을 딱 눌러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약간 어떻게 보면 조금 엽기적인 그런 광고였는데, 이게 무슨 기능이냐고 하냐면요, 동승석의 시트백과 쿠션 각도를 조절을 해서요, 무중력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가장 인간이 앉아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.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.
오.
네. 지금 시트가 좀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.
음.
어느 정도의 편안함인지 말씀을 해주시면.
아, 어느 정도요?
좀 <laughs>
과학 침대 드립을 치려고 했는데 실패했네요.
표현력은 조금 부족한데 약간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 정도의 편안함?
아, <laughs> 아, 아, 그 정도는 과학이네요, 과학.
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자세로 조수석에 계신 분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
아, 생각났습니다.
지금 생각나시면 어떻게 올라가고 있어요.
아, 좀 불편해졌어요. <laughs>
<laughs> 네, 이렇게까지 해서 이게 바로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였습니다.